가상화폐는 거품이라는 잇단 평가절하와 각국의 규제에도 가상화폐 열풍이 좀처럼 잦아들지 않고 있다. 가상화폐의 대표 격인 비트코인 가격은 육천 달러, 육백칠십팔만 육천 원 선까지 돌파했다. 이십삼 일 가상화폐 정보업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이날 오후 두 시 현재 육천 거래됐다. 지난 이십 일 처음 육천 달러대에 올라선 이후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다. 비트코인 가격은 중국, 미국 등의 규제 움직임과 미국 월가 거물들의 쓴소리에 지난달 중순 삼천육백 달러, 사백칠만 원 선까지 밀려났지만 이달 초중순 다시 사천, 오천 달러 선을 넘어 지난 이십일 일에는 장중 한때 사상 최고치인 육천백사십팔, 육백구십오만 사천 원을 찍기도 했다. 올해 들어서만 무려 오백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이다. 시가총액도 이미 천억 달러, 백십삼 조에 육박하며 미국 투자은행, 아이비, 골드만삭스의 시총 구백육십일억 달러를 뛰어넘었다. 최근의 급등세는 이른바 분할, 하드포크 시스템 업그레이드로 기존 가상화폐를 분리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란 분석이다. 비트코인 소유자는 오는 이십오 일 하드포크로 만들어지는 비트코인 골드까지 덤으로 얻게 되는데 이런 기대감이 가격을 끌어올린다는 것이다. 앞서 지난 팔월 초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캐시로 분할됐을 당시에도 비트코인 가격은 사상 처음 삼천 달러를 넘어섰다. 여기에 중국이 가상화폐 공개, 아이씨오, 전면 금지 조치를 조만간 해제할 것이란 소문까지 돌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멈출 줄 모르고 뛰고 있다. 시장에서는 주가 상승 전망이 우세하다. 미국 씨엔비씨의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사십구 퍼센트는 일만 달러 이상으로 오를 것이라고 전망했다. 가상화폐 투자 전문가인 포트리스 투자그룹 출신 마이클 노보가츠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향후 육에서 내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러나 실물경제에 기반하지 않은 가상화폐에 대한 불신은 여전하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이날 국정감사에서 가상화폐는 화폐로 보기 어렵고 현재로선 은행이 액션을 취할 상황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